옛날에 비행기가 없던 시절에는 제주도지사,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이름은 목사입니다. 제주 목사가 행정선을 타고 드나들던 곳입니다.
예.
관에서 이제 중요한 일이 있으면 여기가 다 관선이 드나들던 곳이죠. 그러니까 국도 일 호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제,
제주도에서는.
예, 제주항 화북포구죠. 이거 화북.
제주항 화북포구. 예, 여기는 나룻배도 많지만은 어, 저쪽에는 발전소가 있어요.
화북포구용 선착장이고, 어, 어, 어,
엄청나게 제주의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옛날 동네, 옛날에 중요한 동네입니다.
어, 네네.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이제 나룻배를 타고 다녔겠죠. 조그만 배를. 그러나 관선이 많이 여기 드나들던 곳입니다. 관선이. 네, 그래서 대상들이 많이 드나들었고, 여기서 조금 내려가는 곳은 건입동이라고 하는 곳에서부터 이 동네까지가 건입포구에서부터 화북포구, 조천포구,
음, 건입포구, 어, 어, 어.
이렇게 이, 이 세 동네가 제주의 입구입니다.
연결이 되고, 예,
엄청나게 큰 바다를 바라보고 있지만은 옹기종기 아름다운 마을, 마을들이 모여 살면서 집성촌을 이루고 살던 곳인데, 지금 원래 원주민들은 많지 않습니다만은 원래 원주민들은 그대로 살고 있어요.
예,
너무나도 시골 동네 같이 좋은 곳이에요. 조용하게 살고 싶은 분들은 이런 데 오셔가지고 집 하나 사시고 살면 아마 좋을 겁니다. 너무나 안식처 같고 휴식처 같은 곳이에요. 너무 아름다운 포구죠.
어, 네네.
예, 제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찬송가를 고난 내용은 편히 쉴 것과 그런 거 불렀습니다.
예.
시청.